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일 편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솔직히 제가 깰 수 있을지 진짜 잘 모르겠어요. 슈퍼마리오 원 도전합니다. <laughs> 야, 매우 자신 있죠. 야, 이렇게 이 경쾌한 음악과 아직까지는 매우 자신감 넘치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무리 생각해도 레벨 디자인이 너무 잘 돼 있어요. 어, 이렇게 적절한 호기심과 이 흥미를 유발하면서 아주 순조로웠던 일 다시 일입니다. 어, 제가 아는 비밀 루트는 다 쓸게요. 근데 그렇게 많이 아는 게 없어요. 자, 여기서 최대한 안 죽어야 됩니다. 좋아. 옳지. 옳지! 아, 쉣! 어떡하지? 다시. 저 위로 올라가야 어, 되기 때문에 아, 씨, 위험했습니다. 조금이라도, 아주 조금이라도 진행을 빨리 할 수 있어요. 자, 제가 아는 그 단축 루트는 이게 다예요. 이제부터 깨야 됩니다. 이 불꽃을 잃는 순간 난이도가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한 플레이. 안전한 플레이. 아! 아씨, 이제부터는 진짜 위험해졌네요. 갑자기 동전도 최대한 먹겠습니다. 시간까지 쫄리게. 자, 오 다시 일 깼죠? 오 다시 일. 좋아, 좋아, 좋아. 버섯, 버섯. 좋아. 자, 됐어. 아이씨. 어? 먹어줬네? 어떻게 먹어줬지? 좋아, 좋아, 좋아. Oh, shit! Oh, shit! 아, 집중력이 떨어졌습니다. 갑자기 꽃 같은 거 많이 먹어가지고 약간 흥분했어요. 낙사를. 아이, 진짜. 자, 어쨌든 오 다시 이. 아, 근데 요 스테이지에서 버섯이 없으면은 정말 부담되는데. 점프! 그렇지. 됐어. 이러면 일단 한 방은 맞아도 되는 거 아니야? 한 방은? 한 방은 맞아도 되는 거 아니야? 한 방은? 한 방까진 괜찮아. 오!
집중, 집중. 자, 여기에서 그렇지! 그렇지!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자, 이렇게 이렇게 오 다시 사까지 해냈습니다. 점점 스테이지가 낯설어지고 있어요. 이렇게 초반부 스테이지들은 익숙한데 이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익숙하지가 않죠. 창의적으로 해야 돼요. 창의적으로. 죽어라 좀. 아유, 신경 쓰여. 어! 아이씨, 손가락이 진짜 미끄러졌네. 아, 진짜. 패드에 좀 기름이 묻어있나 봐요. 버섯, 버섯, 버섯 있나? 자, 이제 버섯이 있는 위치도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, 저 터무니없게 빠졌네. 왜 공주는 항상 다른 성에 있냐고. 아, 불길한데. 동전이 마흔네 개예요. 불길합니다. 목숨도 네 개고. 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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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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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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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어!